세쌍둥이 임신한 썰 삼 탄이야. 와이프가 정말 잘 버텨줘서 우리는 삼십오 주 영 일에 맞춰서 전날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 입원을 했어. 그때가 크리스마스 전이라서 병원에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놨더라. 너무너무 이뻤어. 그냥 모든 게 우리를 위해서 축복해주는 것 같았거든. 새쌍둥이는 삼십오 주가 만삭으로 보는 것 같더라고. 와이프 몸 상태가 좋아서 와이프와 상의 후에 하루라도 더 늦게 낳을 수 없냐고 여쭤봤지만 의사 선생님이 엔아이씨유에 자리가 있을 때 낳자고 하셨어. 그래서 우리는 삼십오 주 영 일에 아가들을 보기로 했지. 입원하고 처치하면서 기다리는데 그날 밤에 눈이 엄청 많이 왔어. 하늘이 우리 아가들을 축복해주는 것 같았어. 다음날 원래 수술 시간이 아홉 시쯤이었는데 긴급분만이 생겨서 열한 시로 미뤄졌어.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더라고. 열한 시쯤이 됐고 우리의 차례가 되어 와이프는 분만장으로 들어가고 나는 분만장에서 엔아이씨유로 들어가는 길목에 서 있으라고 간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거기 서 있었지. 모든 가족에게 와이프가 분만장으로 들어갔다고 알리고 네 명 모두 안전하게 아프지 않게 나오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했어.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엔아이씨유 입구 쪽에서 선생님들이 인큐베이터를 끌고 분만장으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어.